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촬영 왔는데 여기는 동해선 원동역입니다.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서 오랜만에 촬영 갔는데 오늘 촬영 같이 보조로 여기 저희 어머니. 예, 솔직히 일광을 잘 모르겠는데 저희 어머니가 길 잘 안다니까 한번 같이 가볼게요. 와,
제가 아는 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초장이다. 수마복시장. 여기가 일광역입니다.
야, 일광 도착했습니다.
이야,
거의 한 25분 만에 왔는데 20년 만에 왔어요, 일광. 제가 한 초등학교 5학년 때 이후로 처음 오는 것 같은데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알 수가 없는 게 옛 기억이 없다.
옛날에 허벌판이었다, 이거. 버스 있네, 189번.
187번
반송.
반송에서 오네.
반송에 가고, 반송에 내려가지고 우리 걸어갑니다.
187번. 오랜만에 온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쁘고 즐겁고 신납니다. 집으로 갈까?
찐빵집인데 줄이 엄청 기네. 예, 일반적으로는 줄 많이 서는데 저런 데 유명한 데 같아서 먹는데 저는 저 줄 서는 거 저 옥수 싫어하거든요. 다 옆집에 있는데 똑같은 거 같은데 그냥 옆집 걸 잘 먹어요 그냥. 솔직히 맛은 다 똑같잖아. 막 그래서 그잖아 막.
조금 틀립니다. 그래도.
조금 달라.
예.
좀 다른데 막. 아, 저는
팥맛이 틀립니다. 팥맛이. 접어들 때에. <laughs> 꺼야 되겠다.
옛날에 다 이랬다. 뜨겁다. 뜨거워. 안 되겠다. 야, 야.
응?
아, 뜨겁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뜨겁나? 잘했나?
날 뜨겁긴 뜨거운데.
오라고 하고.
응?
그래.
해수욕장 하네? <laughs> 맛있습니까, 진바?
예, 아유. 그냥 배고파서 맛있습니다. 그 이제 일광에서 그냥 있는데 우리 집에도.
칼국수 집에 왔는데 전망이 이거
막강하면서 우리 만두 하나만 이것도 찍어라.
막강합니다. 이건 아까 산 만두, 이건 기본 찬.
오늘 완전 맛집이야.
네, 저는 냉칼국수, 어머니는 우왕칼국수.
온칼국수. 따신 거. 먹는 그걸 먹어.
예, 맛있게 <laughs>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 파라솔이다. 말하자면.
너무 유난 떠는 것 같은데 우산 쓰는 거는.
엄마가 말해 새까만 카드가 있다.
그런가? 사실 날씨도 저희 어머니 복장 보면 아시겠지만은 별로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와, 바닷가 옆에 캐러반 파크 있어요. 재밌겠다 여기. 뭐 제트스키, 캐러반, 뭐 이것 좀 많은 것 같은데.
빌려주는 거.
해안가 둘레길인데
이 길로 만들었다, 길을.
이렇게 해서
저거.
드디어 엄마가 우산을 벗었습니다.
그늘이 있어서 했었다.
예. 최근에 촬영 많이 못했는데 사건 사고가 많았어요. 사건 사고가 아니라 일이 많았죠.
무슨 일이 많았습니까?
우선 저번 주 신영의 결혼식,
예. 형이 결혼식인데, 네가 형수를 맞은 기분은 어떻습니까?
형 결혼했고 현수를 맞이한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예. 형수가 생겨서 좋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나도 우리 이쁜 며느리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다음에 우리 같이 와요.
예, 예.
서연아, 우리 다음에 같이 오자.
이름은 얘기하지 마요.
우리 며느리.
그리고 그 저번 주에는 나갔어요. 나갔는데 비가 갑자기 억수같이 쏟아지는 거예요.
중단됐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중단하고,
자리 없대. 일찍 안 하면 자리 없다.
아, 이게 엄청 덥고 이러면 요 밑에 돗자리 펴놓고 다 앉아 있나 봐요.
요 다 논다. 근데
양철 지붕 쓰레더라요, 저거를. 저는 이거는 개인 소유지. 와, 근데 카페 크게 짓는다. 이게 내 친구가 얘기해 주던데, 저런 카페 있잖아요. 저 큰 카페들. 막상 사장들 만나면은 다 27, 28이래요. 저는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 상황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머니?
뭐
<laughs> 와, 신도시 아파트 있다기를 들어선 게, 와,
한판에
몇 년 안 됐는데 이거. 부산 같다, 마치 부산.
저는 빨간 등대, 저 하얀 등대.
조용하네.
낚시한대요, 저거. 저, 그쵸, 마을.
와, 이거는 어휴, 어마무시한 배들 있네.
일단 다 오징어 배다.
그래서 선장님도 엄청 재버릴 거야, 이거.
배다.
와, 엄청 멋있는 나무가.
저기 집 있었는데. 봤더니 야, 그 약 있나?
예.
요, 이제 배가 또 와가 직접 잡아갖고 판다고.
싱싱한 한마디 했어.
신시한 짱어. <laughs>
아, 맞지, 다
이모님, 이모 이뻐 한마디.
예. 이모님 일하신 지 오래되셨겠네요, 여기.
아침에 잡아안 겐가 봐.
인지 배 왔어요. 한 4시 됐어. 이제 배가 와가 고기 장만해.
세 개나 부쉈다 이가.
여기 1kg에 25,000원이래, 짱어.
응?
10만원? 원래 근데 장어 자체가 원래 엄청 비싸요, 아마.
소주 안 병하고 못 가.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지. 누가 먹으러 가자는데 짱어를 사준다 하면은 그날 점심 굶고 가는 경우.
밤에 많이 못 먹는다.
근데 생각만치 많이 못 먹어. 구름이
화산 폭발의 모습.
전망이 좋네요. 바로 아래는 이렇고
저 밑에 고기 잡아갖고 판다. 그자서 했더라.
당근마켓 뜻이네.
저 밑에. 멋진 여인, 바다의
하하하.
여인.
근데
바다에 들어가면 수영 안 된다, 이거. 이런 바다에는.
바다에서는 <laughs> 오리발 차고 가야지. <laughs>
합니다, 제가.
날씨가 보시면은 곧 비 올 것 같아요.
날씨 보이.
아까 전에 영상에서도 그렇고 어두운데
오후에 비 온다 했습니다. 오후에 비 온다.
거의 다 돈 것 같아요. 이제는 지하철 타러 갈까? 전철 타러 갈까?
돌아갑시다.
이제 동해선 전철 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